한 나라의 왕이 자신의 아들을, 그것도 왕위를 이을 세자를 뒤주에 가두어 죽음에 이르게 한 사건은 역사에서 유례를 찾기 힘든 끔찍한 비극으로 남아있습니다. 이 사건은 오늘날에도 많은 의문을 남기고 있습니다. 영조는 왜 자신의 유일한 아들을 죽여야 했던 것일까요? 과연 사도세자의 비정상적인 행동 때문이었을까요? 1735년 영조는 40이 넘어서 얻은 아들 이선, 후에 사도세자로 불리게 될 아기를 품에 안았죠. 그는 아들이 태어난 지 100일도 채 되기 전에 급히 세자로 책봉하며 후계자임을 널리 알렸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세자는 3살 때부터 효경을 외우고 글씨를 쓸 줄 알았다고 하니 그의 총명함은 정말로 대단했죠. 신하들 앞에서 내 아들이 이렇게 뛰어나다며 자랑하는 영조의 모습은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아버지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영조의 기대는 점점 더 커졌고 세자에게는 감당하기 힘든 압박으로 변해갔습니다. 영조는 완벽한 성군이 될 후계자를 원했고 자신의 이상을 세자에게 투영하며 그의 모든 행동을 엄격한 기준에 맞추려 했습니다. 새벽 4시면 시작되는 고된 학문 수련, 하루에도 여러 차례 이어지는 경연, 밤늦게까지 계속되는 독서와 글쓰기. 어두운 서책방에 홀로 앉아 끝도 없는 책과 씨름하던 어린 세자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창밖에서는 또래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오는데 그는 이 네모난 방에 갇혀 아버지의 인정을 받기 위해 악전고투해야 했죠. 10살도 되지 않은 아이가 배를 움켜쥐고 눈물을 흘리며 100번이 넘게 같은 글자를 다시 쓰던 그 밤, 궁녀들은 차마 쳐다볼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영조의 칭찬은 손에 꼽을 정도였고 대부분은 질책과 꾸지람이었습니다. 기대가 실망으로 바뀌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옥자 옆에 앉아 아들의 정사를 지켜보는 영조의 눈은 그 어느 때보다 날카로웠습니다. 세자가 내리는 결정 하나하나에 간섭하며 공개적으로 면박을 주기 일쑤였죠. 한 번은 세자가 가뭄 대책을 논의하며 구휼미를 풀자고 제안했지만 영조는 신하들 앞에서 세자는 경험이 부족하여 국고의 어려움을 헤아리지 못한다며 그의 의견을 무시해버렸습니다. 조정의 신하들 역시 점차 세자의 말보다는 영조의 눈치를 살피기 시작했고 이는 세자의 권위를 더욱 실추시켰습니다. 답답한 경연을 떠나 넓은 연무장에서 활을 쏘고 창을 휘두르며 느끼는 자유는 더없이 소중했겠죠. 어느 날 무예 훈련 중인 세자를 발견한 영조는 불호령을 내렸습니다. 서책이 쌓여야 할 세자의 방에 무기들이 놓여 있는 것을 보며 영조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고 그 앞에서 고개를 숙인 세자의 움츠러든 모습은 두 사람 사이의 깊은 골을 상징하는 장면이었습니다. 부자 간의 신뢰는 서서히, 그러나 명확하게 깨져가고 있었습니다. 영조와 사도세자 사이의 갈등이 깊어지는 동안 조정의 권력 상황에도 또 다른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특히 세자의 장인인 홍봉한은 뛰어난 정치적 수완으로 영조의 신임을 얻어 승승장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영의정의 자리에까지 오르며 당대 최고의 권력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홍봉한은 노론의 중심인물이면서도 영조의 탕평책을 적극 지지하며 왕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사도세자 역시 장인이자 정치적 후견인인 홍봉한을 삼촌이라고 부르며 깊이 의지했습니다. 외척과 함께 사냥을 즐기고 연회를 여는 세자의 모습은 그가 아버지에게서 얻지 못했던 안정감과 지지를 처가에서 찾고 있었음을 나타냅니다. 홍봉한의 저택에서 열린 가족 모임에서 세자는 처가 어른들과 편안하게 대화를 나누었고 그들의 조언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런 순간들이 세자에게는 유일한 위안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세자의 불안정한 심리와 예측 불가능한 행동들이 점차 지나치게 되면서 이 견고해 보였던 관계에도 미세한 균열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궁녀나 내시를 의미 없이 살해하는 끔찍한 사건이 발생했으며 정해진 절차를 무시하고 평양으로 무단으로 떠나는 등 국본으로서의 채통을 잃어버린 행동을 일삼기 시작했죠. 한 번은 세자가 자신의 옷에 주름이 졌다는 이유만으로 상궁을 때려 죽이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느 깊은 밤, 홍봉한은 자신의 서재에서 세자의 만행에 대한 비밀 상소를 읽으면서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촛불 아래 그의 얼굴에는 세자에 대한 안타까움뿐 아니라 가문의 미래에 대한 걱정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이대로 간다면 세자와 운명 공동체인 풍산 홍씨 가문 전체가 위태로워질 수 있다는 정치적 계산이 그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하고 가문 어른들과 비밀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오간 이야기들은 결코 밖으로 새어나가서는 안 될 내용들이었습니다. 조선의 조정은 노론과 소론이라는 두 거대 세력이 치열하게 대립하는 정치 무대였습니다. 영조는 탕평책으로 당파 간의 균형을 맞추려 했지만 그 이면에서는 여전히 치열한 권력 다툼이 진행되고 있었죠. 이런 상황에서 왕위 계승자이자 세자인 사도세자의 불안정성은 반대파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공격의 빌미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세자의 비행을 하나하나 수집해 영조에게 보고하며 부자 간의 관계를 틀어지게 했고 세자를 지지하는 외척 세력까지 무너뜨리려 했습니다. 아버지를 폐위시키고 내가 직접 왕위에 오르겠다는 세자의 술김에 한 말이 궁궐 밖까지 퍼져나갔습니다. 세자가 역적으로 몰릴 경우 그의 장인인 홍봉한과 풍산 홍씨 일족 전체가 역모에 연루되어 멸문지화를 당하는 것은 예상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가문의 생존이라는 절대적 명제 앞에서 사위이자 조카인 세자를 향한 인간적인 연민은 점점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세자를 보호하는 대신 그와 거리를 두고 심지어는 정치적으로 그를 고립시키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더 이상 세자의 편에 서서 영조에게 변호하지 않았고 오히려 세자의 잘못을 지적하며 영조의 분노에 동조하는 태도를 취하기 시작했습니다. 홍봉한은 냉정하게 계산했습니다. 세자를 포기하고 세손을 지킴으로써 가문의 미래를 보장받을 수 있다는 결론에 도달한 것이죠. 한때 세자의 가장 가까운 친구이자 충신이었던 인물들이 역모 혐의로 끌려가 고문을 당하고 죽어갈 때 홍봉한은 조정회의에서 굳은 표정으로 앉아있을 뿐이었습니다. 비어있는 동궁전에서 홀로 술을 마시며 분노를 삭이는 세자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는 이제 누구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세자는 때로 궁궐 안을 미친 듯이 뛰어다니며 고함을 질렀고 때로는 며칠 동안 방에 틀어박혀 아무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의복에 대한 강박 증세가 나타나 하루에도 수십 번씩 옷을 갈아입었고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지 않으면 옷을 찢어버리곤 했습니다. 한밤중 가문의 어른들이 모인 회의실에서는 세자에 대한 논의가 오갔을 것입니다. 사적인 감정은 배제된 채 오직 가문의 존립과 세손의 안위만을 위한 냉혹한 계산만이 오갔을 것입니다. 세자는 이미 글렀소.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세손을 보호하고 가문을 지키는 것뿐이요. 이런 말들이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오갔을 것입니다. 결정적인 사건은 나경원이라는 인물의 고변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영조의 분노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는 당장 칼을 들고 세자가 있는 창덕궁으로 달려갔습니다. 그의 격노에 찬 목소리는 궁궐 전체를 공포로 몰아넣었죠. 아들을 향해 차마 입에 담지 못할 욕설과 저주를 쏟아내는 영조의 모습은 더 이상 한나라의 군주가 아닌 분노에 눈이 멀은 한 아버지일 뿐이었습니다. 세자의 눈이 장인 홍봉한을 향했습니다. 삼촌, 저를 도와주십시오. 하지만 홍봉한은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 순간 세자의 눈에서 마지막 희망의 빛이 사라졌습니다. 결국 영조는 스스로 목숨을 끊지 못하는 아들을 뒤주에 가두라는 역사상 가장 무자비하고 비극적인 명령을 내립니다. 좁고 어두운 나무 상자 안에 갇힌 세자의 처참한 모습 앞에서 혜경궁 홍씨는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오열했지만 거대한 권력의 흐름을 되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뒤주 안에서 들려오는 세자의 신음소리, 살려달라는 애원, 그리고 점점 약해지는 숨소리. 한여름 무더위 속에서 세자는 여드레 동안 고통 속에 죽어갔습니다. 세자가 숨을 거둔 후 홍봉한은 자신의 서재에 홀로 앉아 밤을 지새웠다고 합니다. 그의 손에는 술잔이 들려 있었고 그의 눈은 허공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고 스스로를 위로했을까요? 아니면 평생 지울 수 없는 죄책감에 시달렸을까요?
한 개인의 비극은 과연 어디까지가 그 개인의 책임이고 어디부터가 그를 둘러싼 구조와 환경의 책임인지 생각해보게 됩니다. 사도세자는 과연 타고난 광인이었을까요? 아니면 권력의 냉혹한 논리와 아버지의 과도한 기대, 그리고 외척의 배신이 만들어낸 희생양이었을까요? 그리고 홍봉한을 비롯한 외척들은 과연 냉혹한 배신자였을까요? 아니면 살아남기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한 또 다른 희생자였을까요? 역사는 여전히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